초벌이 끝난 상태에서 이번에는 재벌을 해줄 건데요. 재벌은 우리가 초벌을 하면서 길이감을 맞추기 위해서 잘라놨던 면과 면들이 만나는 요 모서리들을 굴려주는 걸 재벌이라고 합니다. 우선 콤으로 잘 빗어서 길이를 줄이는 게 아니라 잘라놓은 길이에서 지저분한 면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재벌을 하면서 초벌 때 미처 자르지 못했거나 조금 덜 자른 부분, 그리고 잘못 자른 부분이 있으면 재벌 때 조금씩 보완을 해주면서 잘라주시면 됩니다. 잘라놓은 상태에서 지저분한 털들 다시 한번 잘라주시고, 내가 조금 덜 자른 부분이 있다고 하면은 재벌할 때 다시 한번 잘라주시면 됩니다. 앞다리 앞에도 길이 맞춰서 면 정리 해주시고, 사각형으로 잘라놓은 다리를 면과 면이 만나는 모서리들을 잘라서 굴려주시면 됩니다. 여기도 모서리 부분 다시 한번 잘라서 사각형이었던 다리를 원기둥이 될 수 있도록 굴려주시면 됩니다. 풋라인을, 풋라인 부분에 십 도 정도의 각도를 넣어서 굴려주도록 합니다. 다리 안쪽도 마찬가지로 면과 면이 만나는 모서리 부분을 다시 한번 잘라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깨끗하게 정리를 해주면 됩니다. 앞부분도 마찬가지로 면과 면이 만나서 생기는 모서리 부분을 잘라주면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안쪽에 덜 잘린 털들도 같이 자르면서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굴려주시고 풋라인 부분도 다시 한번 굴려주고, 비절 부분 아까 길이를 제대로 안, 맞, 안 맞추고 넘어갔으니까 재벌 때 콤으로 찔렀을 때 한 콤이 나올 수 있게 길이 맞춰서 잘라주시면 됩니다.
여기 허리 부분을 허리 라인 연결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 파팅 라인까지 살짝 각도를 넣어서 잘랐고 뒤에서도 한 콤 맞춰서 잘라 놓아서 지금 이 부분이 털이 모여있는 상태인데 이 부분을 연결할 때는 여기 턱업 부분부터 가위를 부채꼴 모양을 그리면서 털들을 자르면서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윗부분에 생긴 각도 같이 굴려 나가시면 허리 라인이 생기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윗부분 다시 한번 깔끔하게 굴려주시면 됩니다. 허리 라인을 굴려준 뒤에 여기 후구 옆부분도 똑같이 굴려주시면 됩니다. 여기 윗부분에 살아있는 각을 여기 옆면 사십오 도 그대로 잘라서 모서리를 굴려주시면 됩니다. 면과 면이 만나서 생기는 각을 굴려주시면 됩니다.
귀를 봤을 때 안쪽 부분이 더 길어지지 않도록 확인해서 안쪽 부분도 맞춰서 길이를 잘라주도록 합니다.
귀를 잘라준 다음에 마지막으로 꼬리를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꼬리 콤지를 잘해서 잘라줄 건데 꼬리 빠지지 않게 잘 잡고 콤지를 해주신 다음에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엉덩이 잘라놓은 선 맞춰서 꼬리 뒷부분을 잘라주도록 합니다. 콤질 다시 한번 해서 길이를 맞춰주고 꼬리를 마지막엔 동그랗게 잘라줄 건데 지금 뒤에 길이를 잘라놓은 상태에서 꼬리가 육 대 사 비율이 될 수 있게 잘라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뒷부분 길이를 다시 한번 정리하고 뒷부분에서 육 대 사가 될 수 있도록 앞 길이도 맞춰서 잘라주시면 되는데 원의 길이가 지름이 팔 센티미터가 될 수 있도록 잘라주시면 됩니다. 앞에 길이 잘라주고 양옆에 길이도 잘라주도록 합니다. 뒤에서 봤을 때 앞에 잘라놓은 넥라인에 맞춰서 잘라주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길이를 먼저 잘라주시면 됩니다. 길이를 잘라서 사각형을 만들어준 다음에 밑부분에, 꼬리 밑부분에 각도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밑부분도 톱라인 뒤에 한 것처럼 사십오 도 전체적으로 다 넣어주시면 됩니다.
앞쪽도 똑같이 사십오 도 각도를 넣어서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꼬리 밑면을 전부 사십오 도 각도를 넣어서 잘라주시고, 꼬리 높이는 강아지 옥시풋보다 높아지지 않도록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 후에 면과 면이 만나서 생기는 이 모서리들을 전부 굴려주시면 됩니다. 사십오 도 각도로 윗면도 잘라주고 나머지 모서리들도 똑같이 잘라서 굴려주시면 됩니다.